안녕하세요 형님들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해외 축구 한 번 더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오늘은 이제 대부분 다른 리그가 딱히 뭐 쓸만한 경기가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탈리아 리그 4경기와 함께 레알 마드리드 정도만 같이 한 총 5경기 정도만 가볍게 간단하게 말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크레모네세 대 레체 경기입니다. 경기가 좀 일찍 시작하기도 하고 사실 좀 겉보기에는 이제 뭐 세리아에서도 좀 이제 하위권이고 승격하거나 뭐 이름 지명도가 떨어지는 팀들이어서 별로지만은 둘 다 이제 직전 라운드에 각각 볼로냐랑 토리노를 잡았던, 본인들보다 윗급 레벨을 잡았던 것들이 있었습니다. 특히나 이제 크레모네세가 볼로냐를 원정까지 가서 잡아낸 거였었는데 그 전까지 볼로냐는 이랬었습니다. 이 크레모네세한테 잡히기 전까지 그냥 쭉 이제 리그로만 따지면 이랬었어요. 12경기 동안 7승 5무였었고 같은 기간 홈에서는 5승 3무 무패에다가 또 이제 볼로냐가 이 경기 전까지 12라운드 기준 승점 24점이 이게 승점 3점 시대 이후로 볼로냐 구단 신기록이기도 했었거든요. 그렇게 좋은 폼에 있던 볼로냐를 크레모네세가 잡아낸 거였었다. 또 이제 뭐 레체도 얘네들도 수비가 약간 토리노를 잡은 것도 대단했지만은 그거는 좀 막판에 이제 PK를 막아냈던 것들 그런 게 크기도 했었고 임팩트는 저는 크레모네세가 더 셌다고 보거든요. 뭐 어느 한쪽을 편하게 볼 만한 그런 매치는 아니지만은 크레모네세 기반의 이런 뭐 고배당 정도는 기대치가 좀 있다. 크레모네세 뭐 햄무나 무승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칼리아리 대 로마인데요. 여기 두 팀의 구도도 로마가 조금 반가워요. 맞대결상으로 이제 12년 동안 14승 5무 1패였다. 근데 이제 칼리아리가 2021년에 홈에서 1승을 빼면은 뭐 나머지는 로마가 좋은 셈인 거죠. 이제 로마는 앞으로 일정이 좀 빡빡해가지고 그 35일 동안 9경기를 뛰어야 되는데 지금 공격진에 도우비크도 부상이고 디발라나 베일리가 전부 다 정상 컨디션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소울레라든지 뭐 에반 퍼거슨, 엘샤라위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최전방 톱이 에반 퍼거슨이다. 이 친구는 뭐 아일랜드에서 기대를 많이 받고 있었지만은 실상 이제 뭐 보여준 건 거의 없었어요. 빅리그 오니까 그냥 좀 수준 미달이다 이런 얘기만 많이 보였었는데 뭔가 이제 좀 로렌조 펠레그리니 같은 애들 조금 괜찮았고 수비빨은 있는 그런 로마지만은 이게 뭔가 조건이 좀 별로긴 하거든요. 오늘 경기가. 맞대결이 이제 솔직히 로마보다도 좋았었던 유벤투스도 걔네들도 이제 칼리아리한테 엄청 강했었는데 직전 라운드에 그냥 햄무밖에 못 띄웠었어요. 더구나 그건 또 홈이었는데 그랬었고 오늘은 칼리아리가 좋아하는 홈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로마의 원정승 기대치가 약간 낮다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최근에 칼리아리는 이런 식으로 10경기 동안 5무 5패, 이 코파 경기는 이제 승부차기로 결정이 된 거니까 저는 이제 무승부로 쳤고요. 5무 5패라는 거 그냥 이렇게 좀 부진했다는 점 정도, 그 정도만 고려를 해가지고 저는 뭐 언더라든지 로마의 햄무 그런 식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라치오 대 볼로냐입니다. 일단 라치오가 요즘에 언더세가 좀 괜찮아요. 지금 이제 한 8경기째 토리노랑 3대3으로 엄청 이제 다득점이 났던 경기 이후로는 계속 언더세가 많이 있거든요. 그 뒤로는 뭐 부상이 특히 많았던 점들, 공격진에 타티 같은 애들 빠졌던 것들, 이런 것들이 좀 작용을 했는데 뭐 양 밀란한테, 인터밀란이나 밀란한테 원정에서 모두 졌지만은 이번에 코파에서는 바로 밀란한테 복수하기도 했었습니다. 뭐 중원이나 전방에 공백이 좀 있지만 슬슬 이제 뭐 돌아오고 있기도 하고 실점 관리가 되는 게 긍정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상대는 이제 볼로냐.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크레모네세전이 아쉽죠. 총 이제 12경기 동안 또 이제 홈에서 8경기 무패 이런 것들이 깨진 것과 훌륭한 뭐 승점 기록을 달리던 것들 이런 것들이 다 깨져가지고 좀 기운이 빠지기는 합니다. 어쨌든 그 전까지는 사실 라치오보다도 더 잘 나갔던 모습이 있는 팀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건 아까 말했던 라치오의 그런 언더세라든지 뭐 무승부각 같은 거 그런 것들 조금 재고 싶은 매치입니다. 지금은 이제 솔직히 라치오보다는 오히려 볼로냐의 위상이 높아 보이는데 그렇다고 라치오가 만만히 볼 팀도 아니고 저는 쉽게 지진 않을 거라고 봐서 홈이라면은 무승부나 언더 그렇게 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폴리 대 유벤투스 빅매치도 하나 있습니다. 요즘에 유벤투스가 그냥 뭐 부상 병동이죠. 특히나 이제 브레메르, 가티 주전 센터백들이 전부 다 파괴가 돼버렸고 최전방에 블라호비치까지 4개월 부상을 끊었습니다. 그래서 오펜다나 뭐 데이비드 이런 서브톱들이 시즌 내내 좋은 적이 한 번도 없었었고 직전 경기도 데이비드 그냥 개판이었었거든요. 일디지의 어깨만 무겁다 뭐 그런 시기입니다. 또 이제 나폴리가 2020년대에는 유벤투스한테 아주 아주 강했습니다. 특히나 홈에서는. 홈에서 리그는 6전 전승이고 코파에서 무승부가 한번 있었거든요. 그리고 그 6승 중에서는 햄무가 5번이었다. 좀 치열했던 거긴 한데 어쨌든 뭐 이겼다는 게 중요하죠. 그리고 요즘에 이제 네레스 얘가 이제 뭐 아탈란타전이나 로마전 뭐 강팀 상대로도 결승골을 폭발하면서 뭐 날아다니기도 하고, 또 이게 나폴리가 이런 것들, 나폴리는 이제 2025년 한 해 동안 유럽 이제 5대 리그 중에서 새롭게 뭐 승격한 팀들을 제외를 하면은 유일한 무패팀이다. 12승 3으로 2025 한 해 동안 홈에서 가장 강력했다는 소리거든요. 단순하게 그냥 기록 보면 이렇습니다. 여기 전부 이제 나폴리 홈 경기고 중간중간에 이런 그 이제 클럽 친선 같은 거, 프리시즌 경기 같은 거 이렇게 제외를 하면은 2025 한 해 동안 쭉 이랬었어요. 보니까 24년 12월 9월이 마지막 패배고 이제 해가 바뀐 베로나전부터 해가지고 쭉 한 번도 프리시즌 경기 빼면 정규 경기에서는 패배가 없는 셈인 겁니다. 아주 아주 잘 싸웠죠. 그래서 이런 것과 함께 나폴리가 유벤투스한테 상당히 강했던 것들, 유벤투스의 현재 이런 뭐 부상 이탈 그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은 저는 나폴리의 승리가 배당도 좋고 기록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아까 봤던 뭐 기록처럼 추가적으로 배당을 조금 더 노리고 싶다면은 햄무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네요. 마지막으로 레알마드리드 대 셀타비고입니다. 레알이 오늘 이제 홈 경기인데 정말 오랜만에 홈으로 오는 거예요. 얘네들이 이제 마지막 홈 경기가 11월 2일날 발렌시아전의 마지막 홈 경기 4대0으로 이긴 게 그 뒤로는 지금 6경기 만에 처음으로 홈으로 오는 겁니다. 그동안 원정에서는 무승부나 뭐 햄무가 빗발쳤었고 리버풀한테는 챔스에서 지기도 하고 이랬었는데 직전 빌바오전 원정은 쉽게 승리를 하면서 나름대로 분위기를 좀 찾은 것도 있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레알은 올 시즌에 홈에서는 이제 8전 전승, 뭐 핸승 비율은 높지는 않았어요. 3마인 5햄무였는데 어쨌든 뭐 홈에서 괜찮았고 더구나 셀타한테도 강했습니다.
셀타한테 지금 맞대결이 이래요. 맞대결 11연승과 함께 1415 시즌부터 21승 3무 1패가 진행 중이거든요. 2017년에 한 번 졌던 거 말고는 모조리 팼다. 특히나 이 기간에 홈에서는 지금 6연승 중이기도 하고 11승 1무 1패, 마헨도 8번이나 했었어요. 이거는 뭐 조금 걱정스러운 거라면 셀타가 이제 이 시즌 초반에 이런 모습들, 중간에 뭐 유로파에서는 이기긴 했지만 리그에서 9경기 동안 7무 2패였었거든요. 승리가 참 없다가 그 이후에는 승리를 조금 가져가고 있다는 거. 그런 게 있지만 어쨌든 레알의 저는 기세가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동안 뭐 원정에서 답답한 경기를 하다가 경기 끝에 뭐 역습을 쳐맞던 그런 모습은 조금 사그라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, 그런 관점에서 3.5지만 오버도 조금은 내다봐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셀타도 얘네들도 공격력이 괜찮은 팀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요. 자, 그래서 오늘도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뭐 기록으로 좀 다룰 만한 게 몇 개 있더라고요. 다른 뭐 이런 라리가 경기나 이외 리그에서는 크게 뭐 볼 건 없을 것 같았고 다루지 않았고, 자, 이제 오늘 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뭐 챔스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